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제로지 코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제로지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선 이 제로지 상장 이후에 이렇게 쭉 하락하고 지금까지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차트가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 다양한 구간 속에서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지금 홀더분들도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기다려봐야 되는 건지 고민 많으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것 같고요. 자, 먼저 제로지 급등 정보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은 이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 결국에 제로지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유의미한 상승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보가 한정적인 지금 저도 여러가지 조사를 해본 결과 현재 제로지 코인의 세력들의 개입이 분명히 있고 이 세력들에 의해서 큰 펌핑을 준비 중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저점에서부터 잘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아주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고요. 이 해당 급등 정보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자료에 전부 다 상세하게 기재해 놨습니다. 이 해당 자료에는 제로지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펌핑을 주게 될 것인지, 펌핑을 준다면 또 어디까지 주게 될 것인지 전부 디테일하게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매수를 안 하셨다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 여러분들이 이미 매수하셨다면 어느 타이밍에 물타기 할지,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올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제로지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급등 시작된 이후에 뒤늦게 연락 주시게 되면 그때는 급등 끝나 있다거나 수익 구간이 많이 짧아질 수 있다 보니 아직 제대로 된 펌핑이 나오지 않은 지금 저점에서부터 들어갈 수 있을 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료 받아서 여러분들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큰 펌핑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급등이 아니라 천 퍼센트 이상 급등해 줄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은 실시간으로 특정 지갑의 포지션을 추적하는 어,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보시는 해당 지갑은 이 알트코인들의 가격을 만들어내는 이런 세력의 지갑으로 판단하고 추적하고 있었는데요. 현재 지금 수익금만 이천사백만 달러, 한화로는 삼백오십억 이상일 정도로 굉장히 자금이 큰 세력입니다. 이 웬만한 알트코인들 쥐락펴락하기에는 충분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해당 지갑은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에도 개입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해당 차트, 순코인 차트인데요. 이 상장 이후에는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될 정도로 의도적으로 금액을 확 낮춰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그 이후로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지갑을 매수하는 정황이 발견된 이후에 삼천육백 퍼센트라는 정말 미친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이후에 이 예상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 해당 지갑이 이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를 진행해주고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를 진행하는 걸 봤고요. 이 최근에 지갑이 또 하나의 다른 코인에, 어, 추가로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 해당 코인 차트고요. 해당 코인도 마찬가지로 상장 이후에 이렇게 쭉 떨어지고 의도적으로 금액을 낮춰주면서 구십팔 퍼센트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코인도 해당 지갑이 매수를 했고요. 이 해당 코인이 만약에 여기서 이 세력들의 개입으로 추가 상승이 나와준다, 상장 시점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약 오천백 퍼센트 상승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 순코인은 상장 당시까지만 펌핑을 준 게 아니라 그 이후로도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만약에 지금 소개드리는 이 해당 종목이 이 상장 시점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까지 더 올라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오천 퍼센트가 아니라 만 배, 십만 배까지도 이 밈코인이 보여줄 수 있는 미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근데 최근 들어 이 해당 지갑이 이 제가 소개드리는 코인의 저점에서 조금 매수하는 적을 발견을 했거든요. 이렇게 감도를 조금씩 봐가면서 본격적으로 매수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해당 펌핑 정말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거 해당 자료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셔서 단돈 만 원이라도 사두시면 정말 기대할 만한 수익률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정보, 이 해당 코인 어떤 코인인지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이 해당 번호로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요. 다른 뭐, 뭐 코인 이런 거 보내지 마시고 급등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이 해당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